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 웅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진의 주가 방향과 현, 현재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우리가 공략할 수익 타점에 대해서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웅진 교육 출판물 업체입니다. 이전에도 제가 웅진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영상을 올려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 그때도 제가 이제 수익을 봤던 종목 중에 하나가 웅진이었는데, 어, 청산을 하고 어, 제가 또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화를 하고 하던 도중에 오늘 또 강력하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어, 좀 살펴보려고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프리드라이프 관련해서 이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었는데요. 어, 오늘 이제 내용들은 이제 인수가 이제 완료가 됐다. 그때는 이제 프리드라이프를 인수하겠다라는 이슈 가지고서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인수가 완료가 됐다라는 어, 내용으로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료적인 주-, 부분은 충분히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자, 기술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프리드라이프라는, 음, 소위 말하면 캐시 플로우를 어, 인수를 하기 때문에 웅진이, 어, 추가적으로 어떤 매출처로서 어, 기업의 어떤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 이런 부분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엠앤에이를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주가 상승을 이뤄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좀 이 슈팅이 나오는데 저항 구간에 정확하게 맞아주는, 어, 저항 구간을 맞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급격하게 간다기보다는 이제 일정 부분 조정이 나와도 이상할 것이 없는 자리다라고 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했던 만큼 오늘 이제 추세 상단도 좀 뚫어졌죠. 어, 여기서 그러면 더 갈 수 있지 않느냐? 물론 뭐 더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오늘 윗꼬리를 달아주고 여기서 조금 조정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절대 반드시 깨지 말아야 할 거는 이 추세, 추세 하단선은 절대로 깨지 말아야 된다. 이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어, 지금 계속, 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저항 구간 이천칠백오십 원 라인 저항 구간을 계속 맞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지금 거래량을 터져주면서 이제 계속 소화를 해주고 있다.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어, 조정이 나오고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뚫어주고 더 갈 수도 있지만요.
워낙 지금 현재 급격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가가 V자 반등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어, 나오더라도 조금 조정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주는 그런 패턴들이 항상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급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매수 주체를 보게 되면 오늘 외국인이 일부 좀 들어왔고요. 뭐 기관 투신은 좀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이 어, 조금 한 오억 정도, 어, 오억 정도 좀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 기관 투신이 조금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사십사억 정도, 그래도 굉장히 많은 물량으로 프로그램이 어, 들어와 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프로그램 물량이 오늘 좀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프로그램 물량이 빠지는지를 향후 수급을 보면서 체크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으로 잡는 거에 참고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뭐 오늘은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동안에는 좀 계속 어, 매수를 해주는 모습, 좀 사모펀드 같은 경우도 계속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오늘 기관이 일부 수익 실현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아직 사모는, 사모는 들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끌고 가볼 만하다. 즉 다시 말해서 수급이 완전 이탈되는 부분은 아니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잠시 숨고르기 하면서 조정 구간 나올 수 있고요. 그러한 조정 구간에서는 우리에게 매력적인 매수 포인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웅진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면서 충분히 이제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어, 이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만큼 충분히 한번 더 조정 구간이라든지 이런 구간에서 공략할 만한 수익화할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 나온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웅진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죠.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반드시 웅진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서, 어, 문자로, 예, 제가 문자로 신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종목 코드 번호죠. 음, 공일육 팔팔공으로 문자 주셔도 되고요. 편하게 웅진이라고 문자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두 개 아무거나 상관없이 웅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타점 잡아서 문자로, 어, 대응 미리 챙겨드립니다. 문자 챙겨드릴 테니까요. 어, 매수 타점, 어, 빠짐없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 구독해주신, 어, 구독자분들 더해서 이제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제가 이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혼자서 이제 매매하시거나 타점 잡으실 때 누군가가 어떤 종목이 좋다라고 추천이 들어왔을 때, 어, 개인적으로도 좀 어느 정도 판단을 좀 할 줄 알아야지, 어, 소위 말하면, 어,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데 있어서, 어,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공유를 받아가셔서, 어, 타점을 잡거나 판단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걸 활용을 해서 계속 이렇게, 어, 매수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예, 수익 보고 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자체가 굉장히, 어, 좋은 정확도를 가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지난 목요일이죠. 예, 오늘 이제 월요일 기준으로 해서는 한 이 거래일 전에 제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 설명드리고, 어, 조정 이후에 오늘, 어, 타점 수급 들어가는 거 보고서 또 타점 잡아서 이렇게 그때 번호 남겨주신 분들 제가 오전에 다 번호를 드렸습니다. 지금 수익 중이신데, 어, 웅진 또한 타점 구간 내려오면, 어, 제가 잡아서 타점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어, 많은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웅진 조금 주의사항이라든지, 주의사항이라든지 좀 조심해야 될 변수들, 이런 것들 좀, 어, 뒤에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에이아이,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에이아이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웅진 윗꼬리를 달아주고 오늘 조금 저항을 받는 모습인데요. 일단 그래도 추세 상단 저항, 추세 상단을 뚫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으로는 뭐 이렇게 추세 상단을 한 번 더 찍고 찍고 다시 한 번 더 갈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뭐 그냥 갭 띄어서 그냥 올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양쪽 두 가지 시나리오 보면서 수급 들어오면 그때 포착해서 에너토크처럼 바로 어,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문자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어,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주의사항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왔던 만큼 여기서 또 나중에 강하게 짱대 음봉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밑에서 소위 말하는 매수의 주체들이 이제, 어, 수익 차익 실현을 좀 여기서 그냥 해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강한 짱대 음봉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아예 나오지 않는 시나리오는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안 나온다라고 하면, 어, 강한 추세는 더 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웅진 오늘 이제 충분히 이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워낙 좋은 회사고 또 파이프라인, 그리고 이 현금, 현금 소위 말하면 현금 장사하는 이 업을 웅진이 굉장히 잘합니다. 예전에 웅진 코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어, 프리드라이프 이것도 캐시 플로우가 굉장히 큰데 어쨌든 이런 업을 웅진이 잘, 어, 운영하는 만큼 충분히 향후에 주가, 어, 주가적인 부분에도 지금 현재 많은 바닥권이죠. 예, 이전에 비해서 바닥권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주가 상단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많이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웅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